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월 둘째 주 예산을 들고 찾아온 비아입니다. 이번 주는 다른 달들이랑은 조금 달라요. 제가 이번 달에 생일이 있어서 생일 명목으로 용돈을 조금 받았어요. 그래서 그 용돈 받은 돈을 같이 저축하려고 챙겨왔고요. 또 둘째 주에는 예상했던 대로 저희 강아지 유치원을 평소보다 좀 많이 갔어요. 강아지 유치원을 보낸다? 하면 저의 지출이 늘어나는 주입니다. 강아지 유치원 보내고 나면 제가 혼자서 카페도 가고 피씨방도 가고 또 유치원까지 가는 주유비, 오는 주유비 해가지고 평소랑 조금 더 돈을 써요. 그래서 이번 달 실제로 남은 돈은 조금밖에 없고 심지어 주유비도 탕진해서 목적 지출로 빼주었던 주유비에서 빼가지고 주유도 한 번 더 해줬어요. 일단 얼마 남았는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식비 사천 원, 병원비 이천 원. 드디어 치과를 가였습니다. 치과를 좀 미뤄서 가서 그런지 한 번에 치료하기 좀 힘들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번 주에 한 번 갔고 다음 주에 한 번을 더 가야 해요. 그리고 예비비 이천 원, 동전 삼백오십 원. 그러면 이번 주 남은 잔액은 팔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자, 여기서 멈추면 저축 금액이 너무 아쉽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일 명목으로 받은 용돈도 저축하려고 같이 챙겨왔어요. 용돈 삼십만 원까지 해서 갑자기 훅훅 들어오는 저축금액 삼십만 팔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예! 예! 그리고 바로 셋째 주 예산까지 짜줄게요. 자, 셋째 주 예산도 큰 변동 없이, 뭐야, 아이고, 큰 변동 없이 십일만 원입니다. 예산은 바로 짜줄 거니까 따로 계산기를 치지 않을게요. 식비 평소랑 비슷하게 사만 원 정도로 잡아주겠습니다. 어? 얼마였지? 삼십만 팔천삼백오십 원. 응. 어?
응. 자, 식비 사만 원, 그리고 생활용품비 만 원, 교통비 만 원, 병원비 만 원. 셋째 주에도 저희 강아지가 유치원을 하러 가야 해서 여가생활비도 만 원 넣어줄게요. 남은 삼만 원은 예비비로 넣어주고 용돈이랑 같이 야무지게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셋째 주 예산 짜기 끝났습니다. 바로 저축을 시작해 줄게요. 일 번 타자는 바로 저희 강아지 저축입니다. 얼마 안 남아서 강아지 저축을 다 채워줄게요. 강아지 저축 총 사만 오천 원 해줄게요. 마지막 창 핑크 핑크. 이렇게 저희 강아지 저축 끝이 났습니다. 이 저축은 저희 강아지 유치원비에 아주 잘 보태 쓰도록 할게요. 다음은 스크래치 저축을 해줄게요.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다 눈치를 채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상이 바뀌었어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이 상에서 오늘은 영상을 찍고 싶어서 즉흥적으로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기분 전환용이라고나 할까? 그럼 바로 남은 금액들 긁어서 저축을 해줄게요. 만 이천 원 더하기 오천 원 더하기 육천 원 더하기 사천 원 더하기 팔천 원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원을 넣어주고 오천 원을 빼줄게요. 자, 마음 같아서는 바로 프로미까지 긁어 제끼고 싶지만 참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산리오 스크래치 저축까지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이아몬드 저축을 해줄게요.
오늘은 어디를 채워줄까요? 오늘도 총알이 넉넉하니까 한 십만 원 어치 채워줄게요. 이 다이아몬드 저축은 어차피 자동차 보험 대비용으로 하는 저축이라 지체할 여력이 없어요. 팔월 달에 보험비를 내야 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모아서 보관을 해두어야 해요. 그래서 오늘도 통 크게 사, 사, 팔, 구, 십, 십일, 십일만 오천 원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선이 그어져 있는데도 색칠이 아주 지멋대로입니다. 에라이. 여기에 칠만 오천 원. 오, 여기에 사만 원. 다이아몬드 저축이 벌써 이만큼이나 찼어요. 이제 진짜 고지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보험비가 제 예상으로는 한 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서 두 바퀴를 <laughs> 두 바퀴나 돌려야 해요. 한 바퀴론 턱도 없어요. 한 바퀴에 오십이만 오천 원인데 두 바퀴는 돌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바짝 모아볼게요. 다이아몬드 저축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복권을 긁어줄게요. 아! 저 귀염귀염 문진이 생겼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언제 네임펜 이렇게 묻었지? 엥? 귀염귀염 문진이 생겼습니다. 저희 강아지와 똑 닮은 그냥 장식품인데 문진으로 쓰려고 제가 챙겨왔어요. 사실 동물 가족입니다. <laughs> 애니멀 패밀리예요. 애니멀 패밀리. 여기는 제 남자친구고요. <laughs> 여기는 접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저희 집 강아지가 있습니다. <laughs> 아유, 귀염귀염이들. 한동안 존재감 자체를 잊고 살아서 어디 구석탱이 처박혀 있었는데 강아지 유치원 보내고 이제 집 청소 한번 할 때 찾아가지고 헉, 문진으로 쓰면 딱이겠다 싶어서 지금 다시 고이 모셔두고 있고요. 종종 제 영상에 이 귀여운 자태들을 뽐내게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강아지만, 아이고, 오늘은 저희 강아지만 등장을 시켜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벌써 유월이 중간이 다 지나갔는데 유월 복권저축은 하나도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쐐김도 당김에 빼라고 이렇게 좀 여윳돈 있을 때 복권 두 장을 뽑아줄게요. 중간 놈 하나, 적은 놈 하나 뽑았는데 얼마가 나올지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만 육천 원과 이만 삼천 원이 당첨되었어요. 그럼 총 삼만 구천 원. 오늘은 유월 십육일 이만 삼천 원, 만 육천 원, 총 삼만 구천 원. 한 달에 한 번씩 등장하는 키티 클립 케이스예요. 그리고 남은 돈들은 목적저축으로 채울 수 있을 만큼 채워줘 볼게요. 작지만 자기 몫을 톡톡히 하는 친구입니다. 가족저축에 만 원 채워줄게요. 주유교통비에도 만 원 채워주겠습니다. 세금에도 만 원 채워줄게요. 이 돈은 나중에 필요하다면 자동차 보험비에도 조금 보탰을 생각이에요. 여행비에도 만 원 채워주고 오랜만에 비상금에도 아이고, 만 원을 저축해줄게요. 제가 현금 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비상금을 먼저 채워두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비상금을 제일 안 채우는 것 같아요. 원래는 비상금을 먼저 채워둬야 예산이 혹시라도 빵꾸가 났을 때 바로바로 더 피보지 않고 해결을 할 수 있는데 목적저축을 다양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비상금이 큰 의미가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또 채워줄게.
없는 것 같아요. 목적저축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전까지 넣어줄게요. 사 일짜리 삼백오십 원. 동전저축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만 사천 원 남았는데 모조리 다 키키저축으로 넣어줄게요. 제가 다른 칸들은 못해도 하나씩은 색칠을 해줬는데 보니까 여기 칠천 원, 팔천 원은 한 번도 채워주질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들 먼저 채워줄게요. 음, 돈이 없네. 아, 천 원이 부족해. 여기에 구천 원이 들어있어서 삼천 원을 더 저축을 해주고 만 이천 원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예정대로 팔천 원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만 삼천 원이 남아야 되는데 또 육천 원밖에 안 남았어요. 어, 짜증나. 사, 오, 육, 칠. 이거를 안 빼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때려 맞추기로 잔돈 육천 원을 획득하였습니다. <laughs> 될 대로 되라죠 뭐. <laughs> 아유 웃겨. 그럼 남은 육천 원은 키키저축으로 마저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의 저축도 완료했습니다. 땅땅땅! 이렇게 저의 유월 둘째 주가 마무리가 되고 셋째 주를 시작하는 영상을 찍어보았어요. 다행스럽게 이번 주는 밀리는 거 없이 제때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희 강아지 저축 마무리한 것도 폭파하는 대로 바로 쇼츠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부족한 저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모두 유월 셋째 주 즐겁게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셋째 주 마무리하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